네, 안녕하세요. 코인미디어 송유나입니다. 자, 이 에스티피코인 제가 오늘 독점으로 입수한 소식이 있어서 영상을 급하게 좀 켰는데요. 반드시 우리 여러분들이 지금 시점에 아셔야 되는 내용 준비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시고요. 덤으로 영상 후반부에는 우리 에스티피 홀더님들을 위한 재단의 airdrop 보상 선물까지 준비해놨으니까요. 꼭 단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에스티피코인은 보시는 것처럼 현재 업비트에서 가장 많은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으며 그 비중은 절반을 상회하는 68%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그 뒤를 잇는 거래소가 바로 바이낸스입니다. 자, 보시면 14% 정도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데 아시는 분들도 계시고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최근에 이 바이낸스에서 상장 폐지 투표를 3월 말경에 진행을 했었습니다. 자, 이 상장 폐지를 투표로 진행한다는 게 저도 처음에는 좀 기가 찼었는데 이 바이낸스의 내부 지침이 최근에 코인 상장도 이 투표로 진행이 됐던 것처럼 앞으로 이 상장 폐지도 똑같이 투표로 진행이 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투표했던 투표 결과가 발표가 되는데요. 자, 보시면 총 22개의 코인들이 리스트에 있었고 그 중에서 이 에스티피도 포함이 됐는데요. 자, 이 22개의 코인 중 국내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코인들은 총 7개로 이 에스티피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투표 결과가 상위권은 아니지만 많은 홀더님들이 보시고 놀라셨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 에스티피 재단에서도 이미지 쇄신을 하기 위해 최근에 있었던 이 산불 기부에 가장 많은 금액을 기부하는 등 노력을 하고 있는 게 보이는데요. 하지만 이 에스티피 최근 흐름 살펴보시면 무려 2월 말을 기점으로 70%가 넘는 굉장히 지지부진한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번에 이 에스티피 재단에서도 새롭게 판도를 뒤집고자 이번에 작정하고 이 신규 프로젝트를 준비 중이라는 소식을 제가 이 재단 관계자를 통해 입수를 해왔는데요. 자, 못 믿는 분들을 위해 제가 맛보기로 잠깐 보여드리면 영어로 되어 있는 20페이지 분량의 프로젝트 내용이고요. 이번에 이 CEO가 작정하고 만든 만큼 이 앞전에 200원대 물려 계신 분들도 탈출을 넘어 수익까지 가져가실 수 있는 역대급 호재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그럼 이 역대급 호재가 도대체 언제 풀리냐, 이게 관건이라는 건데, 자, 이 에스티피코인 1시간 봉 차트로 먼저 보시면 지금 전형적인 고래들의 매집 패턴이 보이고 있는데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는 이 캔들의 모양을 집중해서 보셔야 되는데 하락하는 흐름일 때 이렇게 아래에서 위로 말아 올리는 캔들의 모양은 고래 세력들의 전형적인 매수 패턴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 현재 자리에서 상승과 하락을 하며 최대한 개미들을 털면서 크게 한방 터뜨리기 위한 최대한 물량을 모아가는 과정이다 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이제 4월 중순부터 슬슬 움직임 보여줄 건데 지금 이 에스티피 재단이 가장 걱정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개인 투자자들의 이탈입니다.
왜냐하면 어쨌든 이들의 입장에서는 수익 실현 대상이 개인 투자자인 건데요. 최근 한 달이라는 시간 동안 무려 70%에 가까운 하락을 하다 보니까 이 개인 투자자들이 대거 이탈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 개인 투자자들을 다시 한번 모집하고자 재단에서 직접 이 airdrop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자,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아셔야 되는 게 왜 갑자기 재단에서 이러한 airdrop 이벤트를 진행을 했을까요? 결국에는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시 한번 이 개인 투자자들을 모은다라는 건데요. 이 개인 투자자들이 있어야지만 앞서 말씀드린 이 프로젝트 호재 소식 터져줬을 때 미친 듯한 폭등 랠리 보여줄 건데, 그래서 앞전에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은 반드시 이때를 공략하셔야 된다라는 거고, 제가 이 구간 사이사이마다 실시간 타점 잡아드릴 거니까 걱정하시지 마시고요. 자, 어쨌든 이렇게 폭등 랠리 보여줄 때 그때 이 개인 투자자들에게 물량을 넘기면서 수익 실현을 하려고 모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기분은 좀 더럽더라도 우리 STP holder님들 반드시 해당 airdrop 이벤트 꼭 참여하셔서 요거 챙겨 가셔야 되는데요. 15만원입니다. 우리가 어쨌든 이 의도를 알기 때문에 기분은 안 좋더라도 당연히 이거 재단에서 주는 공짜 돈인데 이런 거라도 우리가 반드시 빼먹지 않고 받아가야겠죠. 자, 이 airdrop 이벤트 참여하시는 방법 제가 우리 여러분들이 쉽게 따라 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참여 방법을 동영상으로 제작을 해놨는데요. 이 동영상 보시고 그대로 따라만 하시면 참여 완료까지 채 1분이 걸리지 않는 아주 간단한 과정입니다. 여기 화면 하단에 나와 있는 제 번호로 숫자 7번만 남겨주시면 우리 여러분들 모두 다 이 15만원 받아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 동영상 링크를 답장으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영상 시청하시는 우리 여러분들만큼은 한 분이라도 빠짐없이 꼭 이거 받아가셔서 현재 손실 중이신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 STP코인 주봉 차트로 보시면, 자, 이때가 21년도 9월과 이때가 작년 10월이죠. 현재 다시 한번 더 이 폭등하기 직전에 이 박스권 저점 부근에 바닥을 잡았고요. 이제는 이 프로젝트 터짐과 동시에 다시 한번 올라갈 일만 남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이번에 나와줄 상승이 작년 11월에 나와줬던 상승보다도 충분히 더 각오도 남을 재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앞전 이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꼭 수익 가져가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그 어떠한 종목이든 간에 한 번의 수직으로 쭉 상승하는 종목 없습니다. 급등락을 반복하며 이렇게 계단식으로 상승해서 올라갈 건데 그 구간 사이사이들의 눌림목 타점이나 추가 매수 타점까지 제가 실시간으로 소통방에서 알려드릴 거니까 걱정하시지 마시고요. 제가 아까는 간략하게 맛보기만 보여드렸지만 지금 제 영상 시청 중이신 우리 여러분들께는 특별히 이 독점 소식까지 전달을 해드릴 건데요. 총 20페이지의 분량을 우리 여러분들이 보시기 쉽게끔 제가 한글로 번역을 해서 총 5페이지로 축약 정리를 해놨습니다. 제가 우리 여러분들이 휴대폰 모바일로도 바로바로 확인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PDF 파일로 정리를 해놨는데요. 우리 여러분들 사용하시는 휴대폰 기종 상관없이 전달 받아보시자마자 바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이 내용 빠르게 확인하셔서 미리미리 저점에 미리미리 바닥권에 대응하고 싶으신 분들 여기 화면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 제 개인 번호입니다. 010-2143-3026 여기로 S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는 분들께 제가 한 분 한 분 이 내용 확인하실 수 있도록 답장으로 이 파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 STP 고점에 물려 계셔서 혼자서는 대응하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저한테 S라고 남겨주시면서 이 STP에 매수하셨던 매수 평단가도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타점 체크까지 도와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선 뭐 거짓말이다 혹은 허풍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요. 자, 그런 분들은 그냥 제 영상 안 봐주시면 되시는 거고요. 이 문자 보내는데 단 5초도 걸리지 않습니다. 딱 이 5초만 투자하셔서 내 계좌가 달라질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만 빠르게 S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시는 거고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모든 건 100% 무료로 공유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은 다른 거 해주실 거 없으시고요. 지금 보시는 영상 구독과 좋아요 무료 시청료라고 생각하시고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간혹 가다가 우리 여러분들 중에 분명 문자 남겼는데 답장을 못 받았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아무래도 제가 하루에 평균 200통에서 300통 이상씩 매일매일 받다 보니까 죄송스럽게도 간혹 가다가 누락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우리 여러분들 중에 문자 남겨주셨는데 답장을 못 받아보셨다 하시는 분들은 다시 한 번 더 번거로우시겠지만 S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꼼꼼히 체크해서 발송 도와드리도록 할 거고요. 현재 제 영상 시청 중이신 우리 여러분들만큼은 한시라도 빨리 이 신규 프로젝트 일정과 그리고 현금 15만원 받아가실 수 있는 이 재단의 이벤트까지 꼭 챙겨가셔서 수익 극대화해 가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그리고 현재 이 STP 코인도 물론 중요하지만 지금처럼 변동성이 워낙 심한 장에서는 대부분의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이 손실 중이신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이럴 때일수록 내 보유 종목이 올라가기만을 계속해서 기다리며 기회 비용까지 손실 보실 게 아니라 매일매일 꾸준히 하루에 10%에서 20% 이상씩 수익 가져가실 수 있도록 포트폴리오 구성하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 이렇게 하셔야지만 우리 여러분들이 이렇게 힘든 장에서도 버틸 여유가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 이렇게 직접 텔레그램 무료 소통방까지 운영해 드리고 있는데요. 자, 평소에도 저 송유나를 믿고 따라와 주시는 우리 여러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리게도 벌써 17,000분 가까이 되시는 분들이 함께 해주시고 계신데요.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힘이 되어 드리고자 이 STP 코인의 실시간 타점과 더불어 매일매일 수익 매도하는 습관도 함께 잡아드리고 있는데요. 그래서 아직 입장 안 하신 분들 이 소통방 입장하시면
당일 매수와 당일 매도를 원칙으로 하는 급등 단타 종목도 매일 아침마다 받아보실 수 있으신데요. 자, 보시면 제가 매일 여러분들 출근 시간에 맞춰 단타 대기 두 번 알림 후에 종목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자, 2월 17일 오늘의 송코인 스페이스 아이디 안내드리면서 추천가와 목표가 그리고 예상 수익률까지 오전 8시 47분에 안내해드렸었는데요. 자, 이 종목 움직임 보시면 추천드린 시간 기준으로 무려 20분 만에 19%의 상승 나와줬는데요. 저는 이렇게 당일 매수와 당일 매도를 무조건 원칙으로 하며 우리 여러분들이 365일 하루도 빠짐없이 재미 보실 수 있도록 주말까지 열일하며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자, 보시면 2월 16일 일요일이었죠.
이날도 똑같이 단타대기 두 번 이후에 오늘의 송코인으로 골렘 추천드리면서 마찬가지로 추천가와 목표가 그리고 예상 수익률까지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도 차트에 보시면 추천드린 시간 기준으로 무려 5시간 15분 만에 60%에 육박하는 50%의 초급등세 나와줬는데요. 자, 여러분들이 주말에 집에서 쉬면서 1,000만 원만 이 종목에 진입을 하셨어도 원금 제외하고 600만 원 버는 겁니다. 단 5시간 만에요. 자, 단순히 종목만 안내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여러분들이 직접 매도하실 수 있도록 제가 정보방 안에서 실시간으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매일 한 종목씩 최소 10%에서 20% 이상 수익 매도하는 습관도 가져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 아래 하단에 나와 있는 번호 제 개인 번호입니다. 010-2143-3026 여기로 송이라고 한 글자만 빠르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를 답장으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간혹 텔레그램 입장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문자로도 제가 따로 챙겨드리고 있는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하루에도 평균 200통에서 300통씩 문자 보내주시고 계시니까요. 혹여나 텔레그램 입장 어려우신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저한테 이렇게 송이라고 한 글자만 빠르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